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텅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텅빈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장을 보니 눈앞에 걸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 누운 내 눈가엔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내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, 세울까? 장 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엔 섰다. 지운다, 널 사랑해. 밤하늘에 빛나는 밤속에 빛나는 별 하나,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. 잠듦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더진내방 안에 하얗게 발가온유리창엔 섰다 지운다. 널 사랑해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엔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